자, 시작할게. 자, 이거는 이제 십육 번이야. 자, 십육 번. 동사가 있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어 동사에다가 s를 붙일까 안 붙일까 봤는데 이 동사를 어 이거 현재 시제를 써야 될까? 아니면 과거를 써야 될까? 아니면 현재 완료를 써야 될까? 미래를 써야 될까? 이런 시제를 파악하는 것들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게 다 시제하고 관련된 문제는 어느 걸까? 둘 중에 시제를 묻는 문제는 어느 걸까?
일,
이런 거 되지. 현재와 미래를 구분. 이거는 과거와 현재 완료지? 이거는 뭘까?
과거,
요거는 능동태, 수동태야. 이렇게 be동사 피피 들어간 거는 파괴되었다. 이거는 파괴했다. 이렇게. 둘 다 과거. 둘 다 과거기 때문에 시제가 구분이 안 되지. 그래서 이거는 능동수동이야. 이것도 뭐야? 똑같은 현재지? 이것도 시제 문제가 아니라 주어가 삼인칭 단수냐 묻는 거지. 요거지? 과거와 현재 완료 묻는 거. 자, 이런 등등의 이제 문제들이 나오는 거를 한번 봐볼게. 자, 첫 번째로. 자, 요거는 이 과거를 쓸까, 현재 완료를 쓸까? 일단 과거하고 현재 완료는 어떻게 다르지? 과거는 과거에 끝난 일. 뭐 했었다, 했다 이런 개념이야. 반면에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하는 일. 그래서 역시 우리말로는 뭐뭐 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현재 완료는 have pp 이렇게 쓰지. 현재 완료는 have pp 이렇게 쓰고 과거는 동사에다가 이렇게 ed 붙이는 걸로 일반적으로 쓰이지. 일반 동사일 때 기준으로. 그래서 어 이건 과거에 끝난 일이냐 지금까지 일이냐 이 두 개를 구분하는 것들을 많이 물어. 자, 첫 번째 보자. 자, Voyager one Space Probe는 이렇게 그 우주선 이름이야. 얘는 태양계를 solar system을 떠났다네. 지금까지 얘기야? 옛날 얘기야?
과거,
뭘 보고?
이천십,
이거, 그렇지. 이천십삼을 보고 이건 과거라는 걸 아는 거야. 그래서 과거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 다음에 Populations of large fish. 대형 물고기의 인구 개체수는, 자, 이게 이러 개체수는 했으니까 이게 복수가 주어다, 그지? 그러면 떨어졌다. 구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 줄어들었네? 그럼 뭘 써야 될까? 과거일까? 과거 현재 완료일까?
현재
요거 보니까 since nineteen fifty 이렇게 돼 있지. 이게 뭐야?
언제부터 쭉 이 말이거든. 구십오 년, 아, 오십 년부터 쭉 하니까 지금까지 얘기지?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아, 저, 이, 그, 그, 그거 못 들었어요. 일 번에 뜻을 못 들었어요.
어, 이거는 그 우주선 이름이야. 떠났다 태양계를 이 정도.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four years ago family. 이게 이주하다야. 케냐로 이주했대. 자, 언제 얘기일까? Four years ago 이렇게 쓰였잖아. 사 년 전에니까 과거 얘기지? 그러면 immigrated 이렇게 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이 번은 over five thousand people summit. 정상에 도달했다. Since가 있는데 it was first climbed. 처음 등반한 이후로 지금까지 오천 명이지? 그지? 자, 그래서 보통 이렇게 현재 완료 많이 쓰는 거는 이렇게 since라는 말하고 많이 놀아. Since 언제 언제 for 얼마 얼마 이러면 얼마 동안 언제 이후로 쭉 이런 말이 있을 때는 보통 since를 많이 써. 그래서 이것도 현재 완료 써야 되겠지. 그 다음에 when Sally was about eight years old, 여덟 살 때 그녀는 나무를 매일 올라갔다. 언제 얘기야?
과거.
과거 얘기지? 여덟 살 때. 그러니까 과거를 써야겠고 그 다음에 The violin for several years now. 지금이네? 나는 몇 년 동안 지금까지 바이올린을 연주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얘기지. 그러니까 현재 완료를 써야겠지. 그 다음에 오 번 Last Saturday afternoon, 지난 토요일 오후 나는 풋볼 매치 경기에 갔대. 이것도 언제 얘기? Last Saturday afternoon 했으니까 지난 토요일 오후이지? 그러니까 과거로 가야 되겠지. 자, 넘어갔어.
어, 너무 빨라요.
자, 다음에 When he was eleven, 열한 살 때 그는 take lessons 하면 수업 듣다야. 일본어 수업을 듣기를 원했다. 열한 살 때 얘기지? 그러니까 과거겠지? He wanted 이렇게 돼야 되겠네. The first IMAX system set up은 설치하다야. 토론토인데 과거 얘기네. 천구백칠십일이잖아. 이때 설치됐었다. 그럼 수동태네. 과거니까 뭘 쓸까? Was set up 이렇게 써야겠지. 그 다음에 We 뒤에 거 보면 we advance는 진출하다야. Advance to the final. 결승에 진출했다는데 이거 언제 얘기야?
현재 완료.
Last night. 지난밤 얘기잖아. 지난밤이니까 뭐라고 쓸까? 과거 완료를 써야 돼? 현재, 현재 완료 써야 되나? 과거 써야 되나? 지난밤이니까 뭐 쓰겠어? 지난밤 얘기잖아. 그럼 과거를 써야겠지. 음. 그 다음에 어, 보통 여기 보면 I usually have a hard time. Have a hard time은 힘들게 보내다 이 말이야. Sleeping 자는데 airplanes 비행기에서. So I sleeping pill 하면 자는 약이니까 수면제를 먹는다. Before takeoff 이륙 전에. 자, 이거는 언제 얘기지?
현재 완료.
앞에 문장을 봐야 되겠 I had to가 해야 된다의 과거지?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됐대. 그래서 잠을 못 자니까 결국엔 뭐야? 수면제를 먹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언제 얘기야?
현재. 과거.
이 당시에 비행기 탈 때 얘기지. 그러니까 took 요 과거를 써야 되겠지. 그 다음에 for ten years now 십 년 동안 했으니까 지금까지 십 년이니까 현재 완료겠지? 그래서 she has collected 수집했다 이렇게 돼야 되겠네. horror movie를 집에 가득 horror 공포 영화를 뭐 수집 비디오 같은 걸 수집, 수집했다. 그 다음에 육 번에 dramatic increase. 자, dramatic 극적인 감소가 있었대. Number 숫자인데 traffic accident 교통사고. Since는 언제 이후로지? Last year. 작년 이후로 지금까지 얘기지? 그러니까 has been을 써야 되겠네. 얘가 단수니까 has been을 쓰는 거야. 뒤에가 복수면 have been을 쓰겠지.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our ancestors 우리 조상들은 이랬지. 아프리카에서 유래되었다, 기원했다 이랬는데 around two hundred years, thousand years 그러니까 이십만 년 전에니까 옛날 얘기지? 그러면은 과거로 써야겠지. have 지우고 originate 이렇게 해야지. 기원했다는 게 과거로 써야겠지. 다음에 the G D P has decreased by zero point one two percent since네. 언제 이후로 이렇게 하니까 all this year. 올해 초반 이후로 이만큼 떨어졌다는 지금까지 얘기지? 그러니까 현재 완료 쓰는 거 맞지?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문제.
자, 여기 보면은 the most productive areas, 가장 생산성 있는 지역, modern China, 현대 중국의 생산성 있는 지역은 politically joined, 정치적으로 합해졌다. For the first time, 최초로 in two hundred twenty-one B C. 과거지. 과거에 합쳐졌다. 그래 놓고 그렇게 유지되고 있다 이 말인데 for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인데 since then이 그때 이후로지. 그럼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쭉 유지되고 있다지? 그러면은 현재 완료로 써야 되겠네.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has remained고 복수면 have remained고 이렇게 되겠지. 주어가 뭘까? Areas. 이게 주어지? 그러니까 복수니까 have remained. 이렇게 써야지. 음. 자, 요까지.